다짐. 날 수 없으면 뛰어라. 뛸 수 없으면 걸어라. 걸을 수 없으면 기어서라도 가라. 무슨 수를 쓰든 계속 앞으로 나아가라. 개념원리 중등수학 이 학년 이 학기 피 백사십육 도형의 닮음과 피타고라스 정리 중에서 오케이, 여기 이제 피타고, 무게, 아, 삼각형 무게중심 단원이거든요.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은 어떤 성질이 있는가? 여기 잠깐 적어 놓을까요? 여기에 파포스라는 수학자가 있어요. 파포스의 중선 연결 정리라고 내용이 이어진단다. 중선이 뭐야? 라고 묻거든. 자, 여기 있어요. 요 설명을 이제 깊게 해줄 거야. 이건 백 퍼센트 수능에 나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수능에도 나옵니다. 알았죠? 명심하세요. 이천이십구 년 수능에도 백 퍼센트 나옵니다. 너희 학번은 이천이십구 학번이 될 거예요. 이십구 학번이 될 거야. 선생님 구땡 학번이에요. 아저씨죠? 맞아요. 선생님 아저씨예요. 어쩔 티비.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중점 M과 중점 N을 연결하는 선분을 오케이, 작도를 한 거야. 그랬더니 오케이, 여기 보시면 선분 에이엠과 비엠, 선분 에이엔과 씨엔이 같다고 했지. 전문용어로 가정이라고 해서 명제라고 했으면 기억나죠? 가정이면 결론이 성립해요. 근데 이걸 증명을 쇼, 증명책에 있어요. 하지만 안 보고 증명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눈을 감고 아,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려. 에이비 중점을 M, 에이씨 중점 M을 잡았을 때, 자, 삼각형 look at me, 에이엠엔 찾아보세요. 에이엠엔 찾았나요?
네.
이 삼각형 닮음 에이비씨 찾아보세요. 둘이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닮았어요.
닮음 이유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어? 중점이라고 했지. 변의 비가 보세요. 에이엔 대 그만큼 일을 담는다면 에이비는 길이가 이잖아요.
네.
뿐만 아니라 에이엔을 일을 동그라미 한다면 에이씨는 이 동그라미로 쓸 수 있죠.
네.
닮은 비가 똑같죠? 대응하는 비와 그 끼인 각이 같죠? 무슨 닮음?
에스에이.
그렇지. 두 변과 그 끼인 각은 끼인 각 같고 두 변의 길이 비가 같을 때는 에스에이에스 닮음임으로 한글로 이렇게 적으면 돼요. 이제 앞으로는 요 한글 생략하고 충분 조건이라는 말을 쓸 거예요.
네.
종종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닮으면 기본 성질이 대응하는 변의 비가 똑같아요. 일 대 이니까 어? 그래서 에이엔 대 비엔, 에이엠엔 대 비씨의 길이 비율은 일 대 이. 그걸 정리한 게 이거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요각, 이거 A를 별각이라 한다면 각 A의 대변 길이 비가 대변의 길이 B가 바로 닮은 비잖아요. 맞나요?
네.
근데 나머지가 요각이랑 요각의 닮은 비도 빨간색 일 대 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바로 오케이. 엠엔과 비씨는 평행하다는 거지. 이게 닮음의 기본 성질이라고 했어요.
네.
알겠지? 이렇게 그대로 선복시키면 되는. 어렵지 않죠? 그죠?
네.
예. 여기 나중에 파포스 종자 연결, 정리 연결되고 이게 바로 이번 단원의 핵심, 무게중심. 모든 물질의 무게중심이 존재해요. 알겠지? 지금은 삼각형의 무게중심 집중하겠지만 나간 사주, 사각형, 오각형 그리고 입체도요. 우리가 쓰는 모든 입체의 이런 밧줄에도 무게중심이 존재해요. 그 무게중심을 구하는 과정이 어필되면 바로 이 다음 과정이 바로 미적분이에요. 알겠지? 미분, 적분. 여기까지 넘어가셔야 돼요.
네.
요걸 완성해야 대학교 올라가서 써먹을 수 있습니다. 내용이 다 이어진대.
네.
알았지?
네.
개념원리 중등수학 이 학년 이 학기 피 백사십육 쪽. 이번에는 소가로 이 번 한번 보세요. 어? 내용이 조금 달라요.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그 중점 M을 지나면서 평행선을 작도한 거예요. 어? 평행선 작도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안 봐도 되겠나? 그것도 중일 때 했던 거다. 사실 필요하면 언제든지 anytime, anyway. 너네들이 당당한 권리입니다. 언제든지 물으세요. 언제든지 question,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걸 안 하면 선생님하고 합이 안 맞는 거야. 학교에서는 질문을 잘 못 받지만 나는 질문 받는 걸 너무 좋아해요. 능동적으로 모르고 무조건 물으세요. 알았지?
네.
내가 그걸 답, 답 못하면 선생님은, 선생님, 선생이라는 직업을 하면 안 돼요. 나는 그 정도, 그 정도 능력이 된대. 알았지?
네.
M을 지나면서 선분 비씨랑 평행선을 작도했다 쳐보세요. 어? 그럼 역시 똑같은 거예요. 이번에 삼각형 에이엠엔 삼각형과 삼각형 에이비씨는 무슨 닮음일까요? 아까처럼 에스에이에스 닮음일까요?
어, 에이에이.
그렇지. A의 닮음이에요. 잘 보세요. 요각이랑 요각은 평행선의 동위각이죠. 별로 표시해 둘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요각은 공통각이 하트각 아니겠어요? 그죠? 이지? 에이에이가 아니라 에이에스에이 닮음이에요. 뭔 소리냐? 일 대 자, 삼각형 에이엠엔 삼각형 보세요. A각은 하트, M각은 별각이고 변의 비는 에이엠이 일이잖아요. 그럼 에이비 길이는 중점이랬으니까 이다, 이가 되잖아요. 밑변의 길이 비가 같죠? 그러니까 에이에스, 에이에스 관계없어요. 근데 이걸 줄여서 보통 예전에 교육과정 이렇게 적었대. 요즘 바뀌어서 그냥 에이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옛날 책에 보면 이렇게 있어요. 요즘 바뀌어서 교육과정에 S, 이거 두 변의, 밑변의 길이 비가 일정하잖아. 같은 말 맞죠? 틀린 거 아니에요, 제 말?
네.
밑변의 길이 일 대 이로 바뀌고, 그 닮은, 그러니까 그 대응하는 각이 하트랑 별각 같으니까 A의 닮음 맞는데, 예전에는 이런 표현을 쓰기도 했어요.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에이에이로 바뀐 거예요.
납득되시죠?
네.
예. 지금 에이엘 해. 어디 학교 가서 에스에이에스 하면 잘못 배웠다고 <laughs> 놀림 당해요.
네.
알았지? 닮음이므로 대응하는 닮은 비는, 닮은 비는 요각을 뭐 세모각이란다면 또 세모가 될 수밖에 없지.
네.
세모의 대변의 길이 비잖아요.
네.
그래서 선분 에이엠 대 선분 에이비의 길이의 비율이 바로 일 대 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되지.
네.
알겠지?
네.
앞서랑 조금 다르죠?
네.
말을 잘 보셔야 돼요. 아, 그 말을 적어 놓은 거야. 요걸 전문용어로 가정이면 결론이라 말을 쓰는 거야. 결론도 증명해 드릴까요? 왜 에이엔 길이와 엔씨 길이, 여기 원래는 이제 여기 닮은 비는 사실은 뭐예요? 에이엔 대 에이씨의 길이 비율이 이것 대 이거의 길이 비율이 사실 일 네모 대 이 네모잖아. 그러니까 어, 엔씨는요. 야구 못하는 엔씨 말고요. 엔씨와 요 에이엔은 길이 비율이 일 대 일이 되는 거죠. 설명할 수 있겠죠? 이렇게 요거 임으로 예, 요게 결론이 성립한다라고 따라, 따라 적어도 되겠죠? 이렇게 내용 증명, 증명만 한 번만 해보시면 어, 어떨까 싶습니다. 단순히 외우지 말고, 그래서 컨닝 방정 종이로 요걸 안 보이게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 컨방정 종, 종이 줬죠? 그걸 이 타이틀만 보고 요 밑에 과정을 안 보고 연습장에 적어낼 수 있어야 돼요. 요거 쌤 무시하면 안 돼요. 이 종, 이, 이 글만 보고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을 지나고 다른 한 변의 평행한 직선은 다른 한 변의 중점을 지난다. 이걸 예, 안 보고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알겠지? 꼭 해보세요. 쌤이 지금 그냥 책 있는 그대로 읽고 있지만 예, 안 보고 그림도 그려보고 이게 바로 공부라는 거야. 문제만 풀고 문제만 어려운 문제 풀고 저번에 일차고사 그렇게 공부하는 거 쌤은 비추. 알았지? 공부방법 좀 바꾸셔야 돼요. 네가 배웠던 십 년치 내용이 머릿속에 다 있어야 돼요. 어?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그리고 초등학교 육 년 내용이 머릿속에 다 있어요. 최소한 십 년치 내용이 머릿속에 툭 치면 나와야 돼요. 알겠지? 문제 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네.
꼭 해보세요. 이론 정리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피 백사십육 쪽 간단한 예인데 한번 풀어볼게요. 어? 삼각형이 좀 작네? 오케이. 자, 큰 사람 되라고 선생님이 어, 우리 제자들 덩치 맞게 이렇게 확대할게요. 어때? 멋지죠? 좀 줄일까?
네.
네, 이렇게 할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보세요. M은 뭐라고 했어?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라고 했지.
네.
그리고 엠엔과 비씨가 평행하게끔 엠엔을 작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N이라는 건 선분 에이씨와 이 평행선의 교점. 한글 안 줘도 되겠죠?
네.
오케이. 어? 그러면 삼각형 에이엠엔 삼각형과 닮았네. 뭐가 닮았어요?
A B C.
그렇지. 삼각형 에이비씨는 무슨 닮음? 평행선 작도니까 여기 동위각, 평행선은 동위각이죠. 한글 안 줘도 되겠죠?
네.
여기 요 하트각이라고 요각은 세모가 될 수밖에 없잖아. 무슨 닮음?
A A B.
그렇지. 에이에이 닮음이므로 대응하는 닮은 비를 계산한다면 닮은 비는 오케이 일 대 이인가 알겠죠?
네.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러면 Y부터 계산할까요? X부터 계산할까요?
X.
X 계산하면 아 일에 해당하는 게 X고 이에 해당하는 게 십육인 건 납득되시죠?
네.
또 y를 계산하려면 어? 이만큼이 y잖아요. 그럼 어디도 y예요? 이만큼도 y잖아요.
네.
맞죠? 선분 에이엔과 어, 야구 못하는 엔씨는 똑같이 y가 되는 거예요. 어, 야구, 야구 잘하는 엔씨? 으이그 엔씨 맞죠? 그래서 삼각형 에이엠엔의 별각의 대변이죠. 필요하면 별 대변이라고 쓰세요.
네.
쌤 표현은 써도 괜찮대. 이건 하트, 가운데 있는 건 하트 대변 맞죠?
네.
음, 이렇게 쓰면 돼요. 별 대변은 y 대, 그리고 y 대 이 별 대변은 십인가 알겠지? 이렇게 풀이를 적는 거야. 풀이 필요 없으면 그냥 암산하세요. 괜찮죠?
네.
이렇게 두 배, 자, 내항과 외항 사이 비율이 두 배 관계잖아. 이것도 두 배 관계네. 그럼 x는 뭐가 된다?
팔.
그렇지. 그럼 이렇게는 이분의 일 관계잖아요. 그럼 y가 뭐가 된다?
육.
육. 이렇게 쓰면 어떨까요? 납득되시죠?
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